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법무법인 바를정 군인 방위산업센터의 강병철 변호사.
김민지 변호사입니다.
김민지 변호사님, 그러면 군형사 사건이 무엇이죠?
네. 군 형사 사건이란 일반적으로 군인 또는 군무원이 폭행, 성범죄, 절도 등 범죄를 저질러서 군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거나 군사법원의 재판을 받게 되는 사건을 말합니다.
간단히 말씀드리면 군인 또는 군무원이 저지른 범죄를 군형사사건이라 할 수 있겠네요. 앞으로도 더 유익한 법률 이야기 많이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까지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 방위산업센터의 강병철 변호사,
김민지 변호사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